안녕하세요. 사주 이야기를 쉽고 재미있게 해보는 힐링베이비의 힐링사주입니다. 오늘은 역마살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역마살도 지난 도화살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이야기인데요. 역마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역과 말, 그래서 길에 끊임없이 돌아다니는 이런 글자를 뜻하는 건데요. 사주에서 지지해 올 수 있는 12가지 글자 중에 4글자가 역마 글자입니다. 인, 신, 사, 해 이 네 글자가 역마살을 뜻하는 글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사주에도 역마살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역마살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죠. 특히 현대인들에게는 역마살이 있다고 해서 전혀 나쁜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농경사회에서는 역마살이 안 좋은 의미로 치부됐어요. 왜냐하면 농경사회에서는 농사 짓는 게 최고니까 농사를 못 짓고 돌아다니는 것은 고생스러운 길을 의미했거든요. 하지만 현대사회는 굉장히 교통통신이 발달해서 역마가 누구나 없어도 너무나 바쁜 삶을 살고 있죠. 현대사회에서 역마살이 있으신 분들은 직업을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는 직업을 가지시거나 교통과 관련된 일을 하시거나 혹은 출장이 많은 일들을 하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내 사주가 역마살이 많다면 집에 있는 것보다 밖에 돌아다니는 것이 건강에 좋기도 하고 많이 움직이는 일을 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훨씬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게 해줍니다. 만약에 내가 여자이고 나의 관성이 역마 글자를 뜻하고 있다면 나의 직업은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는 직업이거나 많은 일을 하는 직업이거나 출장을 많이 가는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거죠. 혹은 관성은 여자에게는 남편이니까 바쁘게 돌아다니는 남편, 집에 잘 못 오는 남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역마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